네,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박곰트럭입니다. 오늘 박곰트럭에서 소개드릴 중고 화물차는 지금 영상에서 보이시는 타타대우 노부스 16톤 살수차 한 대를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차량, 제가 본격적인 설명을 드리기 전에 차량 가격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소개드리는 16톤 살수차는 판매 가격 2천만원에 판매를 진행 중인 차량입니다. 2천만원짜리 차라고 해서 외관이 지저분하거나 그런 거 없이 상품화 과정도 꼼꼼하게 신경 써서 해뒀고, 이제 운전과 관련된 부분도 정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자, 차량 외관은 지금 굉장히 깨끗해 보이죠? 자, 차량 스펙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 소개드린 차량 2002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50만대 달린 차량이고, 장착되어 있는 탱크는 철탱크가 올라간 차량입니다. 탱크 용량은 15,000리터가 담수가 가능하고요. 옵션으로는 지금 전방 고압 살수 쪽을 보면은 고압 살수 오리발이랑 자연 살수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PTO랑 작동되는 거에 있어서 충분히 이제 정비도 해뒀고요. PTO 작동도 잘 되고 살수도 시원하게 뿌려줍니다. 외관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는 것과 동일합니다. 현재 지금 전면 유리가 조금 깨진 부분이 있어서 유리 교체 예약을 해뒀고, 썬팅이랑 후방 카메라까지 지금 설치 작업 예약을 해뒀습니다. 저렴한 16톤 살수차를 찾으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릴 만한 차량이죠. 지금 유리가 좀 투명하긴 한데 썬팅을 하고 나면은 이제 조금 더 단정한 모습으로 차량 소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프레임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을 가득 싣고 달리는 차량인 만큼 하체 프레임 상태가 굉장히 중요한데 프레임도 크랙 간 곳 없이 튼튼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깨끗하죠? 기름통도 큼지막해요. 네, 차량 외관은 한 번씩 보여드린 것 같으니까 마지막으로 차량 실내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래 실내 클리닝을 작업하고 이제 소개를 드리려고 했는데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를 한 번씩 보여드리고자 이번엔 그냥 영상을 켜봤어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실내 클리닝 하기 전에도 이 정도 수준이면 나름 관리를 하시면서 잘 타신 것 같습니다. <laughs> 차량 실주행 거리는 현재 58만 5,987km 주행을 마친 차량입니다. 원부 조회도 해봤고 실주행 거리 차량 맞습니다. 100만 돌이 넘어간 차량 아닙니다.
그리고 요즘처럼 더운 날에 에어컨 작동 유무 상태를 꼭 봐주셔야 되는데요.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요즘 37도, 38도까지 날씨가 오락가락 많이 하던데, 네, 에어컨 안 되면 진짜 곤란하죠. 잘 돼요. 그리고 방향지시등이라던가 크락션, 미션 변속도 굉장히 잘 되고, 제가 장거리 주행을 하면서 느낀 거지만, 네, 80km, 90km까지 시원하게 잘 나가고 미션 변속도 부드럽게 잘 됩니다. 이번 살수차는 매연 저감 장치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수도권 진입도 문제없이 가능하십니다. 언제든지 매장에서 시운전이랑 PTO 작동해보시고 결정하실 수 있으니까요. 16톤 살수차, 가격이 저렴한 차를 찾으신다면 이번 차량 제가 강력 추천드려봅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여기 오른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리가 좀 금이 가 있는데 현재 유리 교체를 예약을 해둔 상태고요. 위아래 썬팅도 예약해뒀고 운전석, 조수석까지 썬팅 예약해놨습니다. 그리고 후방 확보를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제 카메라까지 장착을 해둘 거고요. 후방 카메라. 네, 매장에서 보실 땐 조금 더 좋아진 모습으로 확인 가능하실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